강력한 노트북 삼 종 비교, 성능과 가성비를 동시에 잡은 노트북 리뷰. 삼성 갤럭시북 사는 정말 가성비 뛰어난 노트북으로 학습 및 업무 용도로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깔끔하고 세련된 디자인이 인상적이며 십오 점 육 인치의 넓은 화면 덕분에 작업 시 눈의 피로도가 적다는 점이 많은 사용자에게 호평받고 있습니다. 부팅 속도가 빠르고 여러 프로그램을 동시에 실행해도 끊김없이 부드러운 성능을 제공합니다. 특히 십육 기가바이트 램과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에스에스디의 조합은 문서 작업이나 영상 시청에 최적화되어 있어 학생들과 직장인 모두에게 적합합니다. 무게가 가벼워 휴대성이 뛰어나 외출 시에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으며 배터리 수명도 우수하여 장시간 사용이 가능합니다. 다양한 포트와 함께 내장 마이크를 탑재해 실용성 또한 높습니다. 전반적으로 가격 대비 성능이 훌륭해 구매에 매우 만족스러운 선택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이 제품을 찾는다면 정말 추천할 만한 노트북입니다. LG전자 이천이십삼 울트라 PC 십오 코어 아이 쓰리는 가성비와 실용성을 중시하는 사용자들에게 적합한 제품입니다. 십오 점 육 인치의 넓은 화면은 영상 감상이나 문서 작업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깔끔한 디자인과 가벼운 무게 덕분에 휴대성도 뛰어납니다. 이 노트북은 기본적인 사무 작업이나 웹서핑, 온라인 강의에 충분한 성능을 발휘하며 부팅 속도가 빨라 쾌적한 사용 경험을 제공합니다. 배터리 수명도 평균적으로 여섯, 여덟 시간으로 외출 시 유용하고 에프에이치디 해상도의 화면은 선명하여 일상적인 용도로 적합합니다. 전반적으로 LG 울트라 PC 십오는 합리적인 가격대에서 실용성과 디자인을 모두 갖춘 노트북으로 학생이나 일반 사용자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에이서 스위프트 고 십육 코어 울트라 오 에스에프지 십육 대시 칠십이 대시 오백육십 더블유는 가벼운 무게와 뛰어난 성능으로 많은 사용자들에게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일 점 육 킬로그램의 경량으로 이동이 잦은 직장인에게 적합하며 삼십이 기가바이트 램과 인텔 울트라 오 대시 백이십오 에이치 씨피유는 멀티태스킹을 원활하게 지원합니다. 특히 에스알지비 백 퍼센트 올레드 패널은 선명하고 생생한 화면을 제공해 문서 작업이나 영상 감상 시 큰 만족감을 줍니다. 디자인 또한 세련되어 회의나 외부 미팅에서도 사용하기 좋습니다. 배터리 성능도 준수하여 일반적인 사용에서는 여덟, 열 시간 지속 가능합니다. 다양한 포트를 제공하여 확장성도 뛰어나며 고해상도 디스플레이는 작업 효율성을 높여줍니다. 전반적으로 에이서 스위프트 고 십육은 사무용으로 최적화된 제품으로 고성능과 휴대성을 모두 갖춘 가성비 좋은 노트북입니다.